안녕하세요. 베스트 인테리어입니다. 이번 영상은 방통 공사인데요. 보통 이제 난방공사 엑셀을 까는 과정인데요. 첫 번째 와이어 메쉬를 바닥에다가 깔고 와이어 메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 이후에 엑셀관을 깔고 분배기를 설치를 하고 그 위에 레미콘을 불러서 미장 타설을 하게 됩니다. 그 과정을 영상으로 담아 보겠습니다. 와이어 메쉬를 바닥에 깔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서로 교차를 하게 해서 깔고 있습니다. 와이어 메쉬를 선으로 결속을 하고 있습니다. 분배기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분배기에 엑셀관을 연결하고 있습니다. 메쉬 위에다가 엑셀관을 깔 건데요. 결속선으로 다시 한번 체결을 합니다. 엑셀관을 잘 풀어서 꼬이지 않게 결속을 해줘야 합니다. 화장실까지 난방을 넣어줄 건데요. 장점은 겨울에도 따뜻할 수 있는 장점이 있고, 또 바닥에 물기가 있었을 경우에 마르기 때문에 건식 화장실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네, 각 방으로 난방수를 넣어주는 분배기입니다. 보통 스타트 부분이 하나가 있으면 리턴 부분이 하나가 들어오게 되는데요. 엑셀 관을 깔 때도 이렇게 들어가는 라인이 하나 있으면 리턴 되는 관이 하나가 깔리게 됩니다. 이렇게 달팽이 모양으로 라인을 잡아서 깔아주게 됩니다. 네, 안방은 엑셀 작업이 완료되었습니다. 네, 작은 방 쪽을 깔고 있는데요. 2인 1조로 작업하는 게 능률도 높고 속도도 빨라집니다. 네, 3층에 와이어 메쉬를 깔고 있습니다. 방통하는 곳은 2층, 3층을 하려고 합니다. 메쉬를 깔고 엑셀 파이프를 깔기 위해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싱크대 밑에 분배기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네, 엑셀도 화장실까지 연결을 하였습니다.
그렇게 하면 네가 먹지 않겠다. 딱 증거가 나오니까. 그 작업 진행 과정을 다니니까 그거 하나 줄 거야.
네, 영상에 다 남아 있어요.
영상이 나오니까 뭐 빼도 박도 너 못하면 다 보인 거잖아. 열심히 해야지.
다 좋은 쪽으로 나와서 열심히 안.
왜?
네, 공사는 잘 진행되고 있습니다. 공사하기 좋은 계절은 역시 봄, 가을이 가장 좋습니다.
가을 올라가야지. 꼭 올라가야지.
네, 분배기부터 와이어 메쉬를 깔고 엑셀관을 시공한 후에 차광막까지 준비를 하였습니다.
네, 보일러를 가동하고 있는데요. 보일러를 가동해서 자리를 잡게 해주고 또 물이 새는지 안 새는지 확인도 할 겸 보일러를 가동하면 됩니다.
여기 이중은 그냥
네, 이제 레미콘 미장 준비가 다 됐습니다. 이 상태에서 레미콘을 불러서 타설을 해서 레벨을 잡고 미장을 하게 되면 방통 작업은 끝나게 됩니다.
내가 꺼져. 괜찮나?
네, 레미콘을 불러서 펌프카로 받아서 펌핑을 하여서 미장을 하였습니다. 레미콘 부르는 거하고 직접 미장을 하는 방법의 차이가 있는데요. 레미콘으로 하다 보면 수평 레벨이 잘 잡아지고 강도가 강해집니다. 근데 몰타를 직접 하는 경우에는 갈라짐도 많고 레벨이 잘 잡히지 않는 단점이 있습니다. 네, 레미콘 몰탈도 잘 되었습니다. 여기는 현재 2층입니다. 수평도 잘 잡아진 것 같습니다. 화장실도 방통을 하였는데요. 레미콘으로 타설을 하였습니다. 네, 3층입니다. 수평도 잘 됐습니다. 방통 양생이 되려면 지금 바닥이 회색으로 돼 있는데요. 이 색상이 백색으로 나올 때까지 양생을 하게 됩니다. 너무 빨리 장판을 깔거나 그랬을 경우에는 갈라짐도 발생이 될 수 있고 장판이 잘 붙지 않기 때문에 바닥재는 충분히 일주일 이상 말려서 백색이 나온 상태로 마감을 하면 됩니다.